아, 아, 뭐가 있을까? 아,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네.
그냥 이렇게 할게요, 사장님.
나? <laughs> 저 노동건. 강현묵. 강현묵.
강현무,
김태환, 강현묵.
장호익이요.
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이겨야 돼요. 생일이니까.
난 딸이 있어.
호익이 형.
장호익.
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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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예.
빼박 빼박.
이거 올리지 마세요.
지금 엄청 표 많이 받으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면.
뭐 때문에? 김민우.
강현묵이요. 왜, 왜요? 어떤 것 때문에? 강현묵 못생겼어요.
못생긴 사람 말하는 거야?
아니요.
강현묵, 강현묵.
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사람.
없는데? 선수 다 좋은데. 예.
빼박 빼박. 강현묵. <laughs>